안녕하세요. 가온카라반 본부장입니다. 어, 저희 가온카라반에서는 네덜란드의 HPC 오토레벨링 시스템을 어, 이제 국내에 보급하고 지금까지는 이제 모터홈 위주로 장착을 했었는데요. 어, 이번에 카라반에도 적용할 수 있는 HPC 시스템이 개발이 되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어, 먼저 이 카라반 HPC 오토레벨링 시스템은 이제 핸드폰 어플로 작동을 하실 수 있게 제작이 되었습니다. 블루투스 방식이고요. 지금 이 핸드폰 화면에 보이는 HPC C 시스템이라는 어플을 다운받아서 어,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갤럭시 핸드폰은 어, 이제 플레이스토어에서 다운받으실 수가 있고요. 아이폰도 어, 이제 앱스토어를 통해서 사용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HPC 카라반 오토레벨링 시스템 어플 사용법과 어, 실제 작동하는 모습을 영상을 통해서 간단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이 어플을 클릭해서 들어가 주시면 어, 블루투스 페어링하는 화면이 나오고요. 우측 상단에 초록색으로 블루투스 페어링이 완료된 표시가 나옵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 좌측 하단에 오토매틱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고 어, 왼쪽에 레벨 버튼을 눌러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화면에 이 카라반의 현재 수평 상태가 수평계를 통해서 표시가 되고요. 어, 이 상태에서 아래쪽 화살표 버튼을 한번 꾹 눌러주시면 어, 이제 에이치피씨가 작동을 하기 시작합니다. 이제 실제로 작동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작동하시기 전에 카라반은 어, 전축이 어, 많이 내려온 상태로 유지를 시켜 주셔야지 정상적으로 작동이 되고요. 이제 가장 먼저 카라반 가운데 축에 설치된 두 개의 유압 잭이 바닥에 지탱을 해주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카라반을 지면에서 살짝 띄워서 어, 가운데 먼저 지탱을 해주고요. 다음으로는 어, 이제 앞쪽 아웃트리거에 설치된 어, 전기 모터를 통해서 어, 카라반 앞쪽을 번쩍 들어 올려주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카라반 전면을 어, 이제 높게 띄워서 어, 이제 앞뒤 수평을 맞춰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앞쪽 아웃트리거까지 내려와서 수평을 잡아주면 마지막으로 뒤쪽 아웃트리거에 설치된 전기 모터로 어, 단단하게 바닥에 지탱해주게 됩니다.
네, 이렇게 지금 HPC 작동이 완료되었고요. 완료가 끝나면 어, 이제 화면에 successful 어, 이제 안내 창과 함께 어, 작동이 종료가 됩니다. 어, 이렇게 세팅을 해 놓으시면 어, 불규칙한 노면에서 어, 이제 번거롭게 뭐 leveler나 어, 전동 드릴을 사용해서 수평을 잡으실 필요 없이 간단하게 수평을 잡으실 수가 있고요. 또 바닥이 단단하게 고정이 되기 때문에 어, 이제 카라반 내 생활하실 때 꿀렁임도 최소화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카라반용 에이치피씨에 또 수동 기능이 있습니다. 수동 기능은 우측 하단에 매뉴얼 버튼에 들어가시면 되고요. 어, 수동 기능에 들어오시면 지금 총 네 개의 전기 모터와 축에 설치된 두 개의 유압 잭을 어, 자유자재로 내리고 올리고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어, 이제 잭을 설치, 선택을 하셔서 내림 버튼을 누르시거나 올림 버튼을 누르시면 어, 이제 카라반을 어, 이제 들거나 내리실 수 있습니다. 어떨 때 사용하시냐면 이제 겨울철 잔수 제거하실 때 이제 카라반 앞쪽이나 뒤쪽을 번쩍 들어서 어 이제 물 라인에 있는 잔수를 제거하시는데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가운데 유압 잭을 번쩍 들어서 이제 카라반 타이어 교체나 또 비상시에도 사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카라반에 적용할 수 있는 HPC 카라반 오토레벨링 시스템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